자, 촛대, 이제 크리스마스 촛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재료 이렇게 판 있고요. 클레이 있는 것을 바닥 판에 한번 이렇게 꾸며 볼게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끼우시기 전에 먼저 클레이를 이렇게 하얀 눈 쌓인 것처럼 해보시는 걸 해보시면 좋아요. 이렇게 클레이는 뗐다 붙였다 해주셔야 여기 안에 접착력이 보이시죠? 접착력이 잘 얇게 해서 클레이를 눈 쌓인 곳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나는 여기 좀 들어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끼워 놓고 나무를 이렇게 집 모양을 끼워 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여기 아랫부분도 한번 붙여주세요. 꼼꼼히 붙일 필요는 없고요. 좀 자연스럽게 좀 나는 우드 부분이 가려졌으면 좋겠다 하실 정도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눈 쌓임집 하시고 잠깐 옆에 두시고 여기 보시면 루돌프가 있어요. 요거 이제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. 자, 루돌프 색칠한 부분 이렇게 색칠하시고 여기 앞에 구멍에 딱 끼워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촛볼 그릇을 꼭 맞춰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안 마주치셔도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집니다. 붙이시고 이제 보고 나중에 이렇게 초 넣는 자리에요. 넣으시고 나머지 장식들로 이제 꾸며보시면 됩니다. 본인들의 스타일 따라 꾸며주세요. 앞에 여기 요 앞에 구멍 부분에 트리나무 심어주시고 눈사람도 올려주시고 이렇게 스타일대로 꾸며주세요. 이렇게 꼬지는 이렇게 열매 꼬지는 여기 한번 걸어주시고 지붕 위에도 눈이 쌓인 느낌으로 남은 클레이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걸은 고리가 쉽게 흘러내리지 않을 수 있겠죠? 조금 자연스럽게 눈이 왔다 싶을 정도로 눈이 쌓였네 정도로 이렇게 눈이 균등하게 안 쌓이잖아요. 자연스럽게 눈이 왔다 정도로 남은 클레이로 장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초를 여기에 걸으시면 짜잔, 완성입니다.